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주님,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그때 나는 그들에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내게서 물러들 가라. 불법을 일삼는 자들아 하고 선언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휘몰아치자 무너져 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자 군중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자기들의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 아침에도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요즘처럼 장마가 시작된 계절엔 우산을 챙기는 것도 신발을 고르는 것도 하루를 준비하는 작은 지혜입니다. 그런데 비만 오는 게 아니죠. 우리 인생에도 폭우처럼 갑자기 쏟아지는 날들이 있습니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사고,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받는 상처들. 그런 날이 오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묻습니다. 나는 신앙 안에 있었는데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걸까? 그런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이것은 비가 오지 않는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어려움이 없어질 거라고 예수님께서는 결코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말씀을 듣는 것과 사는 것은 다릅니다. 주님, 주님 하고 부른다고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성당에서만 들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집으로 돌아간 뒤에 태도 안에, 가족을 대하는 그 말투 안에, 직장 안에서의 양심 안에 살아 있어야 비가 오고 바람이 불 때 우리 안에 그 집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은 우리도 복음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도 했고 기도도 했고 선행도 했잖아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 이만큼 했으니 저에게도 뭔가 해주셔야죠. 하지만 주님은 자판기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넣으면 정해진 결과를 뱉어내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거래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내가 한 만큼 돌려받기 위한 신앙, 보상을 바라는 계산된 신앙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느님을 이용하려는 마음에 더 가까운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보다 그 행위 안에 담긴 마음을 먼저 보십니다. 그 중심이 사랑이었는지, 그 마음이 정직했는지를 보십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신앙은 무엇을 위해 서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칭찬받기 위한 신앙인가? 아니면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신앙인가? 아니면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담기 위한 신앙인지 말입니다. 혹시 요즘 나의 기도가 형식이 되었다면 그 기도의 반석을 다시 단단히 다져보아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내 신앙이 말뿐인 외벽처럼 겉만 화려하고 속은 비어있다면 오늘 이 비가 오히려 우리에게 좋은 기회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내 반석은 어떤지 그리고 어떤 집을 짓고 있는지를 살펴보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 당신 말씀이 저희 마음의 반석이 되게 하시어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그 사랑 위에 지어진 저희의 삶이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아멘.